퇴근길에 닭장에 들렀습니다. 브라마 병아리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식탐이 얼마나 강한지 엄청 열심히 먹어요. 열무를 뽑아줬습니다. 애들이 배가 불러서 안 먹습니다. 먹이 무제한 공급하고 있습니다. 얘들아 안녕. 얘들이 나이가 막 1년씩 돼가니까 좀 늙은 느낌이 들죠? 왕초수 딱 있어요. 저 녀석은 교미도 안 하면서 계속 이렇게 암탉들을 괴롭혀요. 어우, 왕초의 날카로운 저기 뒷부리 보십시오. 엄청나죠? 애들이 여기서 흙무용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차광막을 해줬더니까 애들이 아주 좋아하고 있죠. 어제 그저께 비가 와서 여기 차광막 밑에는 잘 안 마르고 있습니다. 약간 냄새가 있는 것 같고요. 미생물 열심히 뿌려주는데 그래도 뭐 벌레들을 막을 수가 없죠. 날파리들도 좀 있는 것 같고. 까불이는 붙임성 좋아서 제 옆에 와서 항상 이렇게 개개하고 있습니다. 여기 까불이 오늘 수탉한테 혼 한번 났어? 안 났어? 이뿐입니다. 1년 전에 왜 병아리 때 쥐약에 먹혀가지고 발톱이 일부 없어졌다 했잖아요. 여기 좀 기형인데 그래도 잘 살아남아서 벌써 새끼를 한번 꿨죠. 까불이 어떻게 한번 짝짓기 한번 해볼까 하고 다니는데 쉽지 않습니다. 암컷들이 잘 안 느껴져요. 브라마 중간에 두 마리 태어난 녀석 중 저렇게 컸습니다.
나이 가장 많은 닭입니다. 엄청 나이가 많죠. 까불이 녀석이 좀 괴롭히는 것 같아요. 나이 많은 완전 할머니를 저런 녀석 계속 그렇게. 까불아, 할머니 너무 그러지 말아라. 까불이, 부침성 좋은 까불이. 닭들은 흙목욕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얘들은 대부분 다 반종이 됐고 청계닭이죠. 청계닭이고, 얘들은 이제 이렇게 브라마 병아리들이 이렇게 다리에 털이 아주 무성하죠. 다리에 털이 엄청 무성해서 그냥 보통 털이 아닌 깃털 상태여서 조금 좀 걷는데 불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. 그 다음에 발도 좀 다르게 생겼어요. 이렇게 그 뭔가요, 저기 부리로 어떤 그 나무를 이렇게 횃대를 꼭 움켜쥐기보다는 그냥 걷기 좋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브라마 병아리들과 닭이 엄청 이제 먹이 활동 열심히 하고 있죠. 채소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다리 발에 저렇게 털이 심하게 나는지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왕차 아저씨 뭐합니까? 놀아야지. 얘들아, 오늘 촬영 여기까지. 이제 6시가 되는 것 같아. 퇴근길에, 아니 5시 반이네요. 퇴근길에 들렸는데 이제 저도 집에 갈라 그럽니다. 취미로 하는 닭이지만 그래도 너무 많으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. 개체를 줄여야겠는데 아내가 저기 잡 잡아먹지 못하게 하니까 먹지도 못하고 애들이 자꾸 늘고 있는 상태죠. 그리고 병아리를 못 가게 하려고 병아리 품는 녀석이 여기 3마리 있는데 얘들 여기다 따로 격리를 해놨습니다. 여기다 며칠 이렇게 격리했다 내놓으면 이제 알 품는 증상이 없어지더라고요. 그런 상태입니다. 왕초수 닭이 안전하게 딱 짝짓기 하고 있. 까불이는 뒤에 봐서 아니라고 좀 시간이 부족한데 왕초는 여유있게 천천히 이렇게. 얘들아, 아이고 격리해서 하루 빨리 풀려야 되는데 저건 아마 까불이 녀석이 속여서 짝짓기 하는데 잘 안 된 것 같습니다. 안녕. 오늘 촬영 여기까지. 안녕 얘들아. 집에 갈 거야 나는. 안녕.